안녕. 안녕. 아, 아 이거 갖고 왔네. 응?
아, 이거 그거 산 거야?
이거 이거 다 있어.
아, 잘, 어, 잘 이런 것도 있네. 이야.
필요한 걸 말씀해 주세요.
응?
배경지?
응, 네.
여기도 있고. 아, 이것도 배경지다. 이, 이번에 체리별 배경지. 새로.
음. 코미디 골라야지.
아, 알겠어. 별로 없죠?
아, 아, 네. 아니, 지금 뭘 골라야 되지? 좀 무난하게 가야 되는데. 음. 아니. 이거 이렇게. 너무 색이.
이건 뭐야? 가로야? 아, 세로로 써도 되네.
편집을 하면 고생하겠는데?
응. 진짜 그럼 편집 안 하지 뭐.
고생하겠는데?
응.
이건 찍은 거야?
아니, 아니, 아.
집 한번 가도 돼?
뭐? 일단 꺼내보자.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. 다 썼노? 다 썼어?
거꾸로. 아, 긴장을 해가지고.
여기도 있고, 이거 조금 크고.
예쁜데, 이거? 예쁜 거 엄청 많은데?
예쁜 거?
응.
내 눈에 안 예뻤나?
예쁜 거 많다.
다 갖고 와요. 집에 갈 적에.
연락 주죠. 예쁜 거 진짜 많은데?
응?
다 쓰고 싶다.
다섯 개!
일단 여기까지. 이게 뭐야?
짜란! 짜란!
프레임 다꾸 할까요? 자, 뭐 하는 대로.
할 줄 아는 그거밖에 없어가지고. 다섯 살인가?
나 못 가겠, 너무 많아가지고 못 가. 일단 나는 요렇게 하고 일단. 이상하다.
열심히 한번 해보지. 말 안 하는 게 이상해 요새.
그것도 말 잘하는 사람이야지.
음, 괜찮다. 충분히 그럴 수 있다.
겁이 납니다. 진짜 그럴 것 같아. 충격 먹는 거 아이가?
실체.
우리 다시는 두 번 다시는 안 만나는 걸로. <laughs>
와, 예쁜 거 많다. 있는지도 몰랐네.
그냥 한 번씩 발견되다니까요.
음, 득템한 기분.
어, 잊고 있었더니 아이.
득템한 기분. 음, 뭔지 모르겠지만.
뭐 줄까요? 아니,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거예요?
왜 신중하지?
뭐가요?
나 왜 신중하게 됐지?
어, 너무 예쁘다. 이 꽃. 우리 근데 수다 영상 중에 우리가 제일 조용할 것 같다.
왜? 우리가 제일 시끄러울걸요?
응?
내가 너무 시끄럽게 말해가지고. <laughs>
진짜요? 어, 조용한 것 같은데 우리는.
음, 지금도 막 뭐라 했었네.
난 이거 같아도 내, 내, 원래 내 하는 거랑 좀 비슷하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.
아니, 나도 뭐.
남의 템이지만. 그래도 얼추 비슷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.
다행이다, 그래도.
응. 이 꽃 너무 예쁘다. 어, 코미 오늘 꽃 쓸 거야?
꽃? 응, 아마도.
이거 봐봐.
너무 예쁘지 않나?
어, 예쁘다. 어, 예쁘다. 찾으면 맞으라. 예쁘다. 뭐 이런 것도 한번 해줄까?
어.
이거 하니 거야?
응, 공감 아니고.
어.
음.
예쁘죠?
응. 직접 본 건 처음이야.
아, 진짜요?
엄마 아직까지 주문을 안 해가지고 계속 비올 것 같은데.
아. 아, 태풍 일로 온다, 콩게.
제주도하고 뭐 그쪽 라인으로 지나간다 했죠.
음, 근데 포항 쪽으로도 영향 있다대요.
그렇겠지 아마.
음. 차를 지상에 대야 되나 지하에 대야 되나?
지상.
지상? 바람이 너무 세다 캐와. 무섭다.
음.
차 날라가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우리는 맨날 지하 물 돼가지고 새벽에 또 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음, 괜찮아.
무서워, 무서워. 날라가 봐.
잘 찾아왔어요. <laughs> 안경 다 썼다. 왜 또 썼어? 재밌다 근데.
응, 너무 재밌어.
맞죠? 응. 대화하면서 하니까 또 재밌다.
어, 시간도 잘 가고.
예쁘게 나온다. 내가 너무 빨리 끄겠네.
<laughs> 내가 너무 느린가 봐.
<laughs> 아, 내가 너무 빨리 끝냈다. 아니, 영상 안 찍고 개인 할 때는 계속 하거든요?
진짜?
어, 영상을 못 찍겠어.
나 혼자 해도 많이 해야 세상. 세상도 겨우.
깼나? 눈 떴나?
응, <laughs> 일어나기 귀찮은가 보다.
그러니까. 뭐 사물 스티커 같은 거?
응.
그건 어느 쪽에 있어요?
사물 스티커. 아!
저 뭐라 해야 되나 그런 거 있잖아요.
이건가? 이런 거 말하는 건가?
좋아요. 이거 좋아요인가?
응, 좋아요. <laughs>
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. 예, 시계 되게 좋아요. 그, 아니 뭐 난 몰랐는데 자꾸 거기서 손이 잘 가는 것 같아.
맞아, 맞아. 근데 안 올리는 데가 없잖아, 시계가.
시, 시계. 응, 그래서 그런 것 같아. 음. 시계 좀 잘 쓰는 것 같아.